예, 그리고 이제 또 한 종목 지금 물어보신 거 보면, 예, 이거죠, 이거죠. 톱텍은 뭐야? 톱텍. 톱텍. 뭐, 우리 저기, 저기, 배움에 대해서 저기, 님은 어디서 희한한 주식 많이 갖고 와? <laughs> 톱텍. 봅시다. 없다. 뭐, 그냥 아주 그냥 비트코인보다 더 빠르게 살아가네요. 일단 회사 내용을 볼게요. 기계 장비, 톱텍이라 뭐, 뭐, 탑텍을 톱텍으로 했나 보죠? 피비알 일 점 공에 퍼 이. 뭐 하는 회사예요, 회사가? 태양광 사업 부분? 어, 그 다음에 에프에이, 이 팩토리 오토메이션. 네. 뭐 하여튼 뭔가 하는 회사다. 예, 재무구성은 뭐, 뭐야, 이거 매출이 겁나 늘었는데? 예, 갑자기 일조대 회사가 돼버렸네요. 저기 매출이. 작년에. 오, 영업이익 이천억이나 돼 있고, 오호. 당기순이익도 천오백억 났고, 작년에 하여튼 뭔 이유로 태양광이 뭐 붐을 이뤄서 그런지, 또 공매도 과열 종목이네. 뭔가 공매도 세력이 들어왔다는 얘기네. 그래서 그런지 아주 뭐, 폭발적인 성장을 한 회사네요, 회사가. 예. 이거 뭐, 일단은 이거 뭐 지금 뭐, 예, 바닥은 여기잖아요, 바닥은. 여기인데, 근데 이때하고는 사업력이 지금 완전 다르죠. 이때하고 이 회사는, 이, 여기 저 기업 분석 보면 뭐 완전히 뭐 작년 같은 경우 일조대 매출을 올렸어. 주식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. 뭐 이건 일단 기술적으로 봅시다. 이런 경우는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, 네. 뭐 이거밖에 없네, 지금 딱, 요거. 이렇게. 요, 요거, 요거 이후로, 요거 이후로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이렇게 수렴 하다가 지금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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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. 예, 좀 답은 나오겠는데, 하락바로. 이런 경우는 한 시간짜리 봅시다. 한 시간짜리로. 이렇게 해서, 예, 이거는, 음, 여기까지가 한 놈, 여기까지가, 예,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, 이만큼, 요만큼 확장가 보면 뭐 일단 대충은 나오겠는데요. 예, 뭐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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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예, 육천사백 원 정도 나오네요. 육천사백 원. 그 정도. 예? 그 정도에서는 기술적인 자리에서는 뭐 지금 질문하신 내용처럼 예, 하락의 끝이 어디냐, 뭐 그 정도가 이제 육천사백 원 수준이지 않냐라고 보고요. 더 작게 보면, 예, 더 작게 보면 여기 이제 한 시간짜리 캔들 기준으로 확장값을 뭐 이렇게, 이렇게 적용해 보면, 이렇게, 예, 가장 마지막 거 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적용해 보면, 예? 이렇게 적용해 보면 얼마야? 육천구백 원이네요. 예, 육천사백 원에서 육천구백 원 정도가 기술적인 자리입니다. 예? 육천사백 원, 육천구백 원. 예, 그 정도 수준에서 뭐 회사 내용이 뭐 문제가 없는 회사라면 일단 이거 봐서는 뭐 작년에 갑자기 일조 회사, 회사가 됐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지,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, 지정됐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난번에 한샘 빠지듯이, 예, 그 빠졌던, 빠졌던 공매도의 공격을 받은 걸로 보여져요. 특별하게 경영상에 뭔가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예? 직접 체크해 보시고, 다만 기술적 흐름에서는 육천사백 원, 육천구백 원이 최종적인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봅니다. 거기서 잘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.